명아 선물 어디서 났어?
언니에서 받았어.
어린이집에서 받았어?
응. 됐다! 너가 쓰는 좀 보이. 자!
그건 안 풀어도 돼. 그냥 뚜껑만 열면 돼.
우와! 우와! <laughs> 내 거다!
그건 뭐야?
이렇게 바로.
매니큐어?
응, 매니큐어. 이거 엄마 거잖아.
그 이제 명아 발라도 되나 보다, 그치?
응. 빨랑이!
그건 뭐야?
이거 뭔가? 거울, 거울.
거울?
응. 안경. 아, 귀여워! <laughs> 귀여워. 내가 제일 아끼는 건데.
명아가 아끼는 거야?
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.
그 뭐야?
이것도 이것도 내가 참 좋아하는 건데.
명아 좋아하는 거야?
음. 이것도 뜯어볼게. 이것도 말랑이.
이 슬라임인데?
슬라임.
응.
그 사탕에서 놀자.
그래.
와, 좋아. 이거 뚜껑을 닫아놓고.
네, 저기 책상.
응.
여기서 놀면 안 돼. 저기 저 책상에서 놀아야 돼. 아빠.
여기, 아, 여기다가 놓을 건데.
안 돼, 안 돼. 저기서 놀아야 돼. 응. 조그만 거에서 놀아야 돼.
어, 야, 힘이 없어, 이제.
힘 엄청 세네.
자.
자, 이제 앉아서.
이거 주세요.
내가 옷 갈아입고 놀아야 되는데.
옷에 묻지 않게 조심해요.
응. 우와! 우와! 와우! 와, 다 늘어나.
늘어나?
음, 우와. 우와! 신기하다. 우와!
우와. 야, 선물 받으니까 기분 좋아요?
네.
얼마?
야. 우와.
내가 이제 밥도 먹어야 되는데.
다, 나 다 안 먹은다고.
응. 그럼 치킨 먹을래?
안 먹어. 우! 우유도 안 먹을 거야고.
우유도 안 먹어?
어, 커피도 안 먹을 거야.
그럼 뭐 먹을 거야?
나?
어.
나 치킨도 안 먹을 거야.
그럼 뭐 먹을 거예요?
오늘 밥 김, 김밥 먹을 거야.
김밥?
지금은 안 먹을 거야.
지금은 왜 안 먹어?
나 생말 놀고 있잖아. 오!
슬라임 하면서 놀 거야?
어. 슬라임 너무 예쁘다고 불어서 안 먹을 거라.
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고.
아. 와.
냄, 냄새 맡아봐.
와, 잠깐만.
맛있는 냄새나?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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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너무 슬라임 예쁘다.
슬라임 묻히면 안 돼요.
응.
여기 명아 먹던 빵도 있네. 이건 이따가 먹고. 지금은 안 먹을 거지?
응.
음.
와!
이따가 이거 명아 먹고,
오! <laughs> 그럼 얘가 안 무서워.
또 이따가 먹고.
왜 자꾸 무나 얘가.
자꾸 묻어?
응.
좀 해서. 명아 재밌어?
응. 리안이? 내가 아빠가 내가 리안이라고 했잖아.
아니야, 명아라고 했어. 명아 재밌어?
응.
슬라임으로 뭐 만들 거야?
나 몰라. 나 그냥 놀 거야.
구슬 만들어봐, 슬라임으로.
<laughs> 와!
슬라임 뚜껑 닫으려고?
응. 그러면 왜 안 돼?
내가 다 놀았어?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코를 풀어, 명아. 흥 하고. 쉬어줄게. 아니, 흥 풀어야지. 흥 풀어봐. 한 번 더.
아니! 아, 아니야!
응.
아니야!
흥 풀어, 흥 풀어.
아!
흥 풀어. 그렇지.
강지야!
나왔네.
강지야!
응.
강지야!
흥 풀어봐.
안 나오잖아!
나와, 됐어. 아직 간지러워? 음, 치우는 게 낫겠다.
이제 이걸로 한번 꺼내볼까요?
여기 손에 묻는다. 손에 묻는다. 손에 있는 거 띄고.
그렇지, 돌려서 열어. 그렇지. 이렇게. 조금 더 돌려. 한 바퀴. 그쪽 말고. 어, 그렇지. 돌려. 한 번 더 돌려. 한 번 더 돌려. 됐어. 이제 여기 들어. 어. 그렇지. 아유, 씨. <laughs> 잘 안 돼?
응.
한번 해봐. 으쌰. 됐다, 씨. 오, 애기 슬라임 단다, 슬라임. 응.
안 묻었어.
안 묻었어?
우와.
그건 안 돼. 엄마 오면 발라달라 그래. 응.
내가 혼자 발랐었는데.
혼자 바를 수 있어? 안 돼. 그래도 엄마 오면 같이 발라야 돼. 엄마가 엄마도 발라주고.
응. 이걸 명아랑 엄마랑 같이 쓰는 거야.
응.
<laughs> 애기 반지. <laughs> 에? 곰돌 살려주세요.
곰돌이 그림 있어? 곰돌이 있어?
네. 귀여워.
귀여워?
응.
명아 더 귀여운데?
아니야, 애기가 더 귀여워.
아니야, 명아가 더 귀여워.
아니야, 언니는 아니, 이쁘다고.
아, 언니는 귀여운 거 아니고 이쁜 거야?
응, 나는 지금 언니잖아.
아, 명아 지금 언니라고?
응. 그러니까 애기가 아니잖아. 응, 귀여워. 애기야, 고마워. 그럼 얘가 안 붙어 기다리면.
눌라고?
그런데 잘
명아 손 씻고 하지.
손 안 붙었어.
아, 그래도 손 씻어야지.